안녕하세요. C L C Lab 소장 제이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 일 목요일, 어, 오늘의 영어는 분리 박탈의 of입니다. 음, 어, 이 분리 박탈의 of가 중요한 거는 어, 영작을 할, 할 때 또는 틀리, 어, 문장 중 틀린 문법을 골라낼 때 굉장히 실수가 많이 나오는 문장들이기 됩니다. 자, 어, 왜 그런지 한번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 제가 온라인 사전에서 갖고 온 문장 세 개가 있습니다. A last-minute goal robbed the team of victory. 다음, A highwayman robbed the travelers of his money. The thieves robbed the bank of thousands of dollars. 자, 이 모든 경우에 있어서 한국 학생들은 그 팀의 승리라고 해서 the victory of the team 또는 어 뭐야 그 여행객의 돈이라고 해서 the money of the traveler 또는 어 그 은행의 어, 어, 수천 달러라고 해서 어, thousands of dollars of the bank처럼 of를 사이에 두고 앞뒤 문장을 바, 앞뒤 단어도 다 구를 바꿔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어려서부터 계속해서 뭐뭐의 뭐뭐라고 배웠고 of를 통해서 뒤로 쓴다라는 걸 배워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런데 어, 여, 여기에도 할 말이 많지만, 특히 of의 어순에서 할 말이 많지만 오늘은 이것만 정리하겠습니다. 이 분리 박탈이 of가 사용된 경우는 어, 누구에게 뭐뭐를 준다. 즉 사형식 문장에 Tom gave her money, many books처럼 탐은 주었다. 그녀에게 많은 책들을 할 때 her many books처럼 사람에게 어, 물건을 이렇게 주는 것처럼 반대로 에게서 을를 박탈했다 어순으로 사용됩니다. 따라서 a last, 어, last minute goal robbed the team of victory 하면 그 마지막 순간의 골이 강탈했다, 그 팀에게서 승리를, 이렇게 됩니다. 다시 한번 분리 박탈의 of가 사용될 경우 우리 해석은 뭐뭐에게서 뭐뭐 을를이고 을를 붙는 것 앞에 of가 붙는다. 이게 중요한 거는 of를 사이에 두고 두 단어를 바꿔 써서 영작하는 경우가 있다. 바꿔 말하면 어, 다음 아래 문장 중에 틀린 문장을 찾아내라고 했을 때 많은 학생들이 이 문장 of를 사이에 두고 단어가 앞뒤가 바뀌었다라고 잘못 골라내고 있다. 라는 이유 때문에 이 분리 박탈의 of, 에게서 을를 외우는 방법은 Tom gave her many books. 이 사형식 문장에선 전치사의 개입 없이 뭐뭐에게 뭐뭐 을를 준다 이렇게 되는데 어, 분리박탈은 에게가 에게가 아니라 에게서가 되겠죠. 뺏어오는 거니까 어, 에게서 을르를 박탈한다고 을를 앞에 of가 붙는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예, 이상 C L C Lab 소장 지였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